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강의 십 번입니다. 다들 풀어오셨겠죠? 바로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Consider for a moment a fish. For a moment 가로치고요. 잠시 동안 물고기에 대해 생각해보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Fish belong in the water. 자, 여기서 fish는요. 단복수, 단수도 fish고 복수도 fish예요. 근데 여기서는 복수로 사용이 되었고 물고기들을 전체 아우르는 어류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물고기들이 물에 살잖아요. 그래서 어류는 물속에 산다. 뭐뭐에 산다. Belong in. 그래서 물속에 산다. 그리고 when it 나옵니다. 여기서 it은요. 앞에 나온 fish를 얘기하고 계속해서 앞으로 it이 나오거든요. 그 it들이 모두 fish라고 한 마리의 물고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물고기가 장소에 있을 때 어떤 장소? Where it belongs. 그것이 속한 장소, 즉 물속이 되겠죠. 그것은 우세한다. 모든 다른 것들보다. 근데 어떤 다른 것들이냐면 that do not belong there. 거기에 속하지 않는 다른 모든 것들. 그리고 이 여기서의 거기는 water가 되겠죠. 즉 물속에 속하지 않는 다른 모든 것들보다. 그러면서 that부터 다시 끝까지 가요. 이 모든 것을 수식해 줍니다. 그 중에서 그것들과, 즉 그것과 물고기와 경쟁하려고 하는 할지도 모르는 모든 다른 것들을 보다 우세하다. 즉 물속에 속하지 않는 다른 모든 것들인데 물고기와 경쟁하려고 하는 것들, 그것보다 우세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Man is no match for the fish as long as it remains in the water 까지 볼게요. 인간은 물고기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매치하면은 시합, 경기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no match, 어떤 경기도 되지 않고 시험도 안 된다. 이런 거는 상대가 되지 않는다. 시합도 되지 않는다. 이건 뭐뭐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라는 뜻이겠죠. 어류는 물고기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 아니, 인간은 물고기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 뭐뭐 하는 한, 물고기가 물속에 남아있는 한. 그래서 in order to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죠. 근데 to부정사 앞에 for us가 있습니다. 요것은요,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즉 to부정사 앞에 for 더하기 명사는 의미상의 주어고요. to부정사의 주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물고기보다 힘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we have to capture it. 그것을 잡아야만 한다. By ing 나옵니다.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인데요. 여기서는 use를 썼으니까 사용함으로써 tools, 도구와 many forms of trickery, 많은 형태의 속임수를 사용함으로써 그것을 잡아야 된다는데 어떤 속임수, 어떤 도구냐면 그것을 장소 바깥으로 꺼내기 위한 속임수와 도구. 어떤 장소로부터? 그것이 우세한 장소. 물속으로 꺼내기 위한 도구와 생략을 사용함으로써 그것을 잡아야 한다. 그래야지 인간이 물고기보다 힘을 가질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We understand. 우리는 압니다. Man versus fish in the water. 물속에서 인간 versus가 vs입니다. 인간 대 물고기는 물고기가 이긴다. 즉 물고기 대 인간 중에 인간이 물속에 있다면 물고기가 이긴다는 거죠. But 그러나 if we can succeed, 우리가 성공한다면, 어디에서 성공한다면, 그것을 꺼내는데 성공한다면, 어디서? 물속에서 꺼내는데 성공한다면 the fish, 물고기는 will lose every time, 항상 질 것이다. 즉 물고기가 우세한 장소에서 꺼낸다면 물고기가 질 것이다. The thought that I am trying to convey to you, 내가 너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생각은 that 이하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once가 나옵니다. Once는 일단 뭐뭐 하면이고요. 일단 너가 빈칸하면 너는 항상 성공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성공하려면 빈칸을 해야 한다는 거겠죠? 그러면 쭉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ut 그러나 if you follow the guile of other things, guile이 여기 밑에 나와 있습니다. 간교한 속임수인데요. 만약에 당신이 다른 것들의 간교한 속임수를 따른다면 that may seem attractive가 guile을 꾸며줍니다. 즉 매력적이게 보일지도 모르는 속임수를 따른다면, 그래서 너의 힘의 장소, 힘의 장소를 떠나게 된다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너가 우세한 장소를 떠나게 된다면 you will never win. 너는 결코 이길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결코, 결코라고 never이 부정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길 수가 없다 하면서 얘기하는 것이 life, 삶이라는 것은 is about winning, 이기는 것에 대한 것이다. 근데 여기 컴마 있고요. 컴마 있어요. 가로쳐주고 어, 다른 사람들에게 대항해서 이기는, 반드시 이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기는 것이 아니라 너가 너인 것에서 이기는 것. 즉 반드시 다른 사람과 대항해서 이길 필요가 없고 너인 것에서 이기는 것, 그 이기는 것이 바로 삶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the way to win, 이기는 방법은 to figure out, 이해하는 것이다 또는 알아내는 것이다. 당신이 누구인지를 그리고 그 당신이 누구인지를 하는 것을. 즉 내가 누구인지 알고 즉 내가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고 내가 어디서 강하고 그런 성향을 파악을 한 다음에 그 성향대로 하는 것, 그 기질을 유지시키는 것, 그런 것들이 이기는 방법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그 내용이 여기에 나오면 성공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빈칸은 바로 이 내용이 나와야 되는데요. Feel confident, 자신감을 느끼는 것, 그리고 feel strong, 강하게 느끼는 것, 너 내면에서, within yourself, 너의 안에서니까 너의 내면에서. 그 내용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에 get accustomed to 많이 나오는데요. 뭐뭐에 익숙해지다 라는 뜻이고요. 명사가 다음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동사가 나올 때는 ing 형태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경쟁적인 상황에 익숙해진다면 이런 내용 아니었어요. 또 apply appropriate tactics to different situation, 다른 상황에 적절한 전술을 적용한다면 그런 내용 아니었고요. 너가 누구인지를 찾고 그 영역 안에서 일하는, 일한다면 이것이 맞는 거죠. 여기 who you are and do it가 완전히 일치하는 말이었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feel content with where you belong. 너가 속한 곳에 만족하고 너가 가진 것에 만족한다면 만족에 대한 내용 아니었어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